이승기 씨, 이상윤 씨, 육성재 씨, 양세형 씨.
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육성재입니다.
아유, 그래, 반갑습니다.
어, 저, 저 목소리가 지금
어, 저 근데 저 목소리 나 들어본 것
목소리가 진짜 귀에
들어보니까 들어
같은데.
귀에 되게 있는데.
귀에 익은데 되게. 아니 혹시 저희 멤버들 중에 인연이 되셨던 분이 있, 있나요?
그래요. 아마 없을 것 같은데요.
아니 성재 누구 누구로 있어요?
그,
오늘의 힌트 요정 선배님이 손현주 선배님 맞으신가요?
아, 아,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 손현주입니다.
아, 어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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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아, 아, 어쩌지?
저 손현주입니다. 예, 예.
아, 와, 처음 맞췄어. 아니 이게 계속
아니,
널 용서하지 않을 거다.
회사 믿지 마! 법도 믿지 마! 나만 믿어!
처음 맞췄어. 아니 이게 계속 맞아.
아니, 아, 저, 저 맞다 생각했는데 저랑은 인연이 있어요.
무슨 인연이 있죠?
<laughs> 그냥 기억도 안 날 정도였나 보네, 선배님이.
아이, 아니 기억 기억 안 나시는 것 같은데 저 그 홍어업 하는 데서 술자리에서 만나가지고 저 용돈 만 원 줬잖아요.
아, 홍어집, 홍어집.
아니 만 원.
기억나시죠?
<laughs>
기억나시죠?
만 원 주셨어 진짜?
이제 농담 삼아 얘기했는데 진짜 용돈도 주셔가지고.
아, 아. 아니 오만 원 정도 주실 만도 한데.
<laughs>
그러면 오늘의 사부님과 어떠한 관계가 있어서 이렇게 통화가
네네. 아, 이 대인데.
아유.
이 대 이? 아, 야구.
야구 이 대 이랑 아니 아니
아니 저 아니 저 저기 예 야구 야구 중요한 중요하긴 하지만 저희가 최대한 빨리 전화를 끊으려면 좀 알려주시면 저희가 빨리 최대한 끊겠습니다.
<laughs> 저하고는 뭐, 어, 술친구이기도 하고, 어, 자주 연락하는 편이에요.
예. 그러면 손현주 선배님처럼 이분도 약간 애주가신지 술을 좀 자주 드시는 편인지.
아이, 그분이 화끈하신 분이에요. 저는 약하지.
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와, 이거 누구 누구시지?
야, 진짜 이거 감이 안 잡히는데.
그분을 어떤 분들은 사장님이라고도 부르고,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음, 어떤 분들은 회장님이라고도 부르고,
회장님이요?
예. 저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이라고 하면 안 되지.
네.
내가 혼날라고.
<laughs> 어, 평소에도 많이 두려워하시네. 평소에도.
그리고
예.
예.
그분이, 음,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네.
예.
네.
연기를 되게 잘하시는 분이에요.
연기요?
예. 저는 그분의 연기를 리스펙합니다.
어.
아, 연기하시는 분이구나.
그럼 배우시네.
아, 배우분이시구나.
예.
혼자 공연 보러 간 적도 많고
예. 아, 그래요?
어.
대기실에 가서 제가 먼저 사인을 받았었죠.
예. 아, 진짜요?
사인을 받았다고요?
어.
와.
아니 그
아, 원래, 원래 좀 이렇게 연예인분들 만나면 사인을 받고 이렇게 하시나요?
엄청 대단하신 분인 것 같은데. 그러게.
뭐 사인 수집 같은 거 하세요?
<laughs>
아니, 이제 그거 모아서 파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야, 이거는 <laughs> 이거 진짜 어이없는 웃음이시다. 이거 진짜.
모아서 파시는 분들이
아, 아니면 죄송합니다. 제가.
아니 잠깐
너무 좋아하시네.
아니 이거 취향 저격 들어간 것 같은데.
제가 방송이라서 말씀 못 드리는데
예.
예, 예, 예.
양세형 씨 조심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분한테는 예, 남다른 표현력이나 어, 그분만의 그 한이 서려 있다고 그럴까?
예. 어.
아.
사실 저희가 그분만의 표현력에
예.
음.
나도 모르게 눈물을 흘린 적도 있고 그래요.
어.
어.
그러면 가수신 것 같은데?
그 약간 좀 국악하시는 분
아,
국악이나 뭐.
한이 서려 있다고 하시니까
국악일 수도 있겠다.
이분이 이분의 이분 노래 중에 애창곡이 몇 곡이나 되세요, 그러면? 선배님.
어, 가수로 그냥.
그분 노래하시는 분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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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아, 야, 요거, 요거, 야, 역시.
아, 아, 역시. 아, 이거 쓱 할라 그랬는데.
아, 선배님, 야구에 너무 집중하신 건 아니네요. 아, 이 통화에 집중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아니, 그 정도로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들으면은
예.
예.
그만들 둬라. 그만들 둬라.
아니,
아니, 선배님.
너무 거저먹으려고 그런다 정말. 아유.
<laughs> 아니, 약간.
저희가 사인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정말.